인생의 갈림길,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어떤 길을 택해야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돕는 인생의 지혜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장 폴 사르트르는 말했습니다. 인생은 B와 D 사이의 시다. 즉, 탄생버스과 죽음 death 사이의 선택 choice, 변화 change, 도전 challenge, 기회 chance가 있다는 것이죠. 선택은 곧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기 두 사람이 있습니다. 알베르트 카뮈와 알베르트 슈바이처. 두 사람 모두 같은 금액의 상금을 받았지만 선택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카뮈는 사치스러운 생활을 즐겼지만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슈바이처는 아프리카에 병원을 짓고 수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선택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하지만 두려워 마세요. 제프 베조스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후회 최소화 framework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80세가 되었을 때 후회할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것이죠. 그는 인터넷이라는 큰 흐름에 참여하는 것을 시도하지 않아 후회하는 것보다 실패하더라도 시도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인생은 수많은 우연으로 가득 찬 선택의 연속입니다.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우리의 인생을, 나아가 가족과 사회, 국가까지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자신에게 끊임없이 질문하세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선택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지. 선택에는 태도 또한 중요합니다. 니코스 카잔차키스는 조르바 세법을 통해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강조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춤을 추고 웃음을 잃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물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참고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최종 결정은 자신 스스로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의 직감을 믿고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세요. 선택은 곧 도전이고 변화이며 기회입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행복과 성공의 모습은 달라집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